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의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주식 현재 차트 강의, 어, 미주올 첫 번째 차트 강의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는 이제 추세선 Trend Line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예정이며, 첫 번째 강의는 전체 공개로 공개될 예정이고요. 두 번째 강의에서부터는 미주올 멤버십을 대상으로 어, 멤버십 전용 어, 동영상으로 게시가 될 예정입니다. 제가 이전에 이제 커뮤니티 게시글을 통해서 공지드렸는데 기초부터 차근차근 영상으로 다뤄볼 예정이며, 주식 차트 강의 완료 후에는 기업들의 재무제표 보는 법, 분석법 등으로 넘어갈 예정인 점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추세선 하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핀비즈를 통해서 이 추세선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추세대에서 지금 에이엠디의 추세선을 이렇게 어, 그려줍니다. 어, 여러분들이 핀비즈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직접 그려도 무방할 것으로 생각이 되며, 이 추세선을 넘어가는지에 따라서 급등하는 모습들도 어, 포착이 되고 있고, 주가는 이런 추세선의 방향에 따라서 움직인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추세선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보면, 주가는 일정 기간 같은 방향으로 추세를 형성하며 움직이려는 속성이 있습니다. 아, 추세선을 그려보면 쉽게 알 수 있고요. 제멋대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주가도 추세를 그려보면 상승 그리고 하락, 횡보 이런 추세선에 따라서 움직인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추세는 한번 형성되면 상당 기간 지속되는 것이 보통이지만 한쪽 방향으로만 움직이는 것은 아니고 어느 시점에 가서는 다른 방향으로 추세가 전환되기 마련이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를 이용해 투자자는 상승 추세선으로 어, 확인되는 시점에 매수하고 추세가 반전되는 시점에 매도를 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지 앞서서 보여드렸던 AMD 주식 같은 경우는 이 차, 상승 추세선을 뚫고 올라간 경우 어, 매수를 했었어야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이 매수 타이밍에 대략적으로 뭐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이 나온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플러그 파워 같은 경우도 상승 추세선, 지금 현재 주가의 추세 라인에서 이 추세선을 뚫고 올라가서 갭이 뜬 경우 이렇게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아, 그렇기 때문에 차트가 뭐 무조건 맞다라고는 할 수 없으나 어느 정도 이 차트 분석도 유효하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현재 추세선을 그리는 방법을 보면 추세선에는 이제 상승 추세선, 하락 추세선, 횡보 추세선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지며, 주가의 고점과 저점이 점차 높아질 때 상승 추세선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고점과 지금 현재 저점이 점차 낮아질 때에는 하락 추세선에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제 주가의 고점과 저점이 큰 변화 없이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할 때는 횡보 추세선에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현재 추세대가 중요한데 고점과 저, 고점을 이은 선과 이렇게 저점과 저점을 이은 선이 평행하여 하나의 채널을 만들 때 이를 추세대라고 하며, 이 추세대를 활용해서 매수 매도하는 방법이 유효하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다시 AMD 주식으로 돌아가면은 이렇게 추세대에 있을 때 고점과 하락, 고점과 저점, 고점과 저점에 따라서 이 추세대에 따라서 움직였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 추세대를 돌파하는 순간, 아, 맞고 떨어졌으면 매도, 추세대를 돌파하는 순간 매수를 했으면 추가 상승을, 상승 차익분을 볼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현재 이제 추세선을 이용한 매매 방법을 보면 저점과 고점을 높여가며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을 때 상승 추세에서 어, 매매를 할 수 있는데, 이때 가격의 저점과 저점을 이은 상승 추세선을 활용해서 매수 매도를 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 이 추세선이 이제 저항 라인이 되는데, 이 저항 라인을 뚫고 올라가면은 아, 매수, 뚫고 내려가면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이제 하락 추세선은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저점이 계속적으로 낮아지는 추세선인데, 이 하락 추세선에서 추가 하락이 나온다라면 매도, 이 하락 추세선을 뚫고 올라간다라면 매수를 해야 되는 시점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횡보 추세선은 이 횡보 구간에 아, 주가가 저항선을 뚫고 올라갈 때는 매수, 아, 지지선을 뚫고 내려갈 때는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주가는 이렇게 추세선을 따라 이동하는 영향들이 있기 때문에 이 추세선을 잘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현재 대략적으로 이제 보았을 때 에스큐큐큐 같은 경우도 하락 추세선을 제가 방금 한번 그, 그려보았는데 하락 추세선의 저점에 있다. 아, 다시 반등하면 하락 추세선을 맞고 다시 반등한다면 주가는 상승할 수도 있고요. 만약에 이 추세선을 깨고 내려온다라면 추가적으로 이제 증시는 더 올라가면서 주가는 에스큐큐큐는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현재 에스피와이 같은 경우도 이제 일단은 상승 추세선에 어느 정도 닫아있는 이 저항 라인에 어느 정도 닫아있는 상황이고, 지금 현재 박스권을 일정 기간 횡보한 이후에 이 박스권을 돌파하고 어, 추가적인 뭐 오 퍼센트대 이상의 지수 상승하는 흐름이 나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현재 추세선은 여러분들이 직접 그려보아도 되고, 이렇게 핀비즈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추세선을 종목별로 확인을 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특히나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이 추세 라인, 상승 추세 라인까지는 아직도 격차가 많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도 배제할 수 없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어, 지금 현재 에스피와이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보시면, 어, 이전 저항 라인에 닫아 있는 상황에서 이 저항 라인을 뚫고 올라가는 게 중요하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SOXL도 보면 SOXL도 이렇게 추세 라인, 어, 현재 저항 라인을 뚫고 올라간 상황에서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점, 어, 어느 정도 추세 라인, 이 트렌드 라인은 저는 맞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아니면 단탄한 스윙 트레이딩을 할 때에도 이 추세 라인을 꼭 확인하면서 대응을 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지금 오늘 추세선에 대해서 다뤄보았는데 앞으로도 이제 종류별로 하나씩 다뤄보면서 얘기를 계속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